예. 그 주유기가 왜 저기 있나 이 생각을 해봤어요. 공사하시다가 저 기름 캐셨나? 여기가 원래 옛날 주유소 부지였나? <laughs> 저게 왜 저기 있나? 이러면서 고민을 엄청 했어요. 5분. 안녕하세요. 수디입니다. 3월이 되었습니다. 벌써. 네. 새학기여가지고 초등학생들, 중학생들, 고등학생들, 대학생들 이렇게만 바쁠 줄 알았는데 저도 많이 바빴습니다. <laughs> 네. 수디 컴퍼니를 오픈하고 나서 이제 조금 준비를 다 했는데 아직까지도 필요한 것들이 있고 조금 보완해야 할 상황들이 있다 보니까 자꾸 그 작업들을 하다 보니까 수디 컴퍼니에서 지금 보내는 시간들이 굉장히 롱텀해졌어요. 그래가지고 계속 바쁘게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그 가운데에서 여러분들과 또 공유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어서 오늘은 조금 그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3월달 들어오자마자 김창옥 강사님을 뵀습니다. 예, 제 롤 모델이시기도 하고 또 제가 죽기 전에 꼭 한번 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그분을 드디어 뵀습니다. 예. 이쯤 되면 박수가 나와야 되는데, 예, 현장에는 아무도 없어서 박수는 영상 보시는 분들이 알아서 쳐주시길 바랍니다. 네. 김창옥 강사님께서 이태원의 쇼룸을 오픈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태원의 쇼룸을 오픈하셔가지고 오픈 행사 겸 미니 강연회를 신청하실 분들 연락 주세요 해가지고 제가 과감하게 저요! 저 가겠습니다. 꼭 가고 싶습니다! 이러면서 DM을 넣어서 <laughs> 제가 선택받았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가게 되었고요. 그곳에서 실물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김창옥 강사님의 강연하시는 모습을 직접 눈으로 보는 거는 개인적으로 한 13년 만인 것 같고, 그 다음으로 이제 김창옥 강사님의 강연하시는 모습 다음으로 눈이 들어왔던 게 뭐냐면은 주유기예요. 주유기. 예.
그 주유기가 왜 저기 있나 이 생각을 해봤어요. 저 주유기가 왜 저기 있지? 공사하시다가 저 기름 캐셨나? 여기가 원래 옛날 주유소 부지였나? <laughs> 이런 생각들도 하다가, 아, 저 뭔가 이유가 있을 텐데, 뭔가 이유가 있을 텐데, 왜 저게 왜 저기 있나? 이러면서 고민을 엄청 했어요. 5분을. 예. 왜 저게 저기 있나? 이렇게 계속 생각하다가 그날 이제 그 주유기에 대해서 이제 강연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주유기에 대한 강연의 이야기를 제가 다시 이렇게 고스란히 여러분들께 나누기보다는 김창옥 TV에 가셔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싶어서 그 얘기는 제가 뭐 더 하지 않고 그 가운데에서 제가 느꼈던 생각들 그리고 저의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려고 해요. 자동차들을 보면은 다양하잖아요. 어떤 차는 가솔린으로 가고, 어떤 차는 휘발유로 가고, 어떤 차는 LPG로 가고, 또 요즘은 이제 전기차, 뭐 수소차 뭐 이런 거 나오니까 뭐 전기를 충전해서 가는 차도 있고 수소를 충전해서 가는 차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 것처럼 만약에 전기차에다가 가솔린을 넣는다 그러면은 자동차가 서버리겠죠. 아니면은 가다가 엔진이 퍼진다거나 뭐 그런 일이 벌어지겠죠. 이렇게 연료도, 자동차도 자기에게 맞는 연료가 있듯이 우리 사람들도 자기만의 연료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만의 충전 방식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되게 재밌는 사실이 뭐냐면은 우리 사람들은 자기만의 그 충전 방식을 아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10명 중 1명 꼴일 거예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기만의 충전 방법을 내가 어떻게 해야 내가 조금 더 힘을 얻고 충전을 얻을 수 있을까라는 그 자기만의 그 삶의 방식을 모르는 사람들이 거의 많다라는 거예요. 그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 사람들이 왜 자기만의 그 충전 방식을 모르고 살고 있을까? 우리 사람들은 왜 자기만의 충전 방식을 왜 아직도 찾지 못하고 있을까? 이 생각을 해봤어요. 근본적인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자신이 지금 충전이 필요한 상황인지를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어떠한 일을 하고 있어요. 계속 힘들대요. 근데 뭐 때문에 힘든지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냥 힘들대요. 아, 힘드네. 아, 너무 힘들어. 아, 힘들어. 이걸 해도 힘들고 저걸 해도 힘들고 뭘 해도 힘들어. 근데 뭐 때문에 힘든지 모르겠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때문에 힘든지 찾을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찾지는 못하니까 이 사람들은 나중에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알아요? 아, 이렇게 힘든 거 기분 탓일 거야. 기분 탓일 거야. 아이, 내가 지금 이런 기분이 이렇게 힘든 거, 아이, 내 기분이 그런 것 같아, 오늘. 오늘 내 기분이 형 별로인 것 같아서 그런가 봐. 아, 좀, 아, 담배 좀 피고 와야겠어. <laughs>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자기가 진짜 충전이 필요한지를 모르는 거예요. 뭐 때문에 지금 이러한 감정이 생겼는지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자기만의 이게 방법을 못 찾는 거죠. 왜? 원인을 못 찾으니까. 근데 우리 사람들은 무슨 일이 벌어지든지 간에 자기 개인적으로 힘든 일이 벌어지든 아니면 자기 외부 세계에 의해서 힘든 일이 벌어지든 자기 외부에 벌어진 그 일들에 대해서 이러한 문제를 막 발견하려고 해요. 근데 그 발견한다는 이야기는 원인을 먼저 찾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원인을 먼저. 왜 이렇게 된 거야? 왜? 왜 어떻게 이렇게 된 거야? 왜 이런 거야? 그것만 찾는 거예요. 그것만 찾다 보니까, 그것만 찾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 원인이 찾아져요? 찾아지지 않는 거예요. 내 개인의 문제에 있어서도 왜 그러지? 왜 때문일까? 왜 뭐가 문제일까? 아무리 찾아봐도 그 답을 못 찾아요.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지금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는 부분, 외부 세계의 문제에 있어서도 그냥 왜 그렇지? 왜? 뭐 때문에? 요 질문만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해결책을 찾아야 되는데 해결책을 못 찾아요. 왜? 이미 원인을 찾는 일에 이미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할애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에는 에라 모르겠다 하면서 기분 탓이겠지 이런 식으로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이유예요. 두 번째 이유는 뭐냐? 자기가 지금 충전이 필요한 타이밍인 거 알아요. 자기가 지금 힘든 상황인 거 알아요. 자기가 지금 뭔가 지쳐있는 상황인 거 알아요. 근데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못 찾는 거예요. 왠 줄 아세요? 자기가 지금 다른 일, 자기의 마음을 뭔가 채워줄 수 있는 일, 그런 거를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아깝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눈앞에 수많은 성과들이 있다 그래요. 지금 해야 할 일도 많다 그래요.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걸로 인해서 어떠한 결과를 내야 되고 저걸로 이걸 통해서 내가 어떠한 기대를 치를 내야 되고 이 일을 통해서 굉장히 좋은 피드백이 생겨야 돼. 근데 지금 나는 너무 지쳐. 요까지는 알아요. 그러면서 아, 잠깐 쉬든가 아니면 딴 걸 잠깐 나에게 뭔가 조금 붐업을 줄 수 있는 뭔가 다른 일을 해야 하는데, 아, 지금 이걸 하긴 시간이 너무 아까워. 지금 이거 할 정도로 네가 한가하다 생각해? 라고 스스로에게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에게 그 필요한 충전 타이밍을 자꾸 미루고 미루고 미루는 거예요. 뭔 말인가 싶으신 분들 조금 하실 텐데 제가 쉽게 말씀드릴게요. 고속도로를 달려요. 자동차를 타고 고속도로를 가요. 근데 우리 고속도로 가다 보면은 가끔가다 한 번씩 좀 급할 때 있잖아요. 네, 화장실 가고 싶고 그럴 때 있잖아요. 그리고 좀 잠깐 약간 졸음이 몰려올 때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디로 가야 돼요? 어디를 가요? 휴게소 또는 졸음 쉼터로 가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목적지에만 가겠다고, 목적지만 가겠다고 해가지고 막 쫙 달려요. 그러면서 아, 지금 화장실 급한데, 나 왜 이렇게 졸립냐 이런데 이렇게 가는데 눈앞에 휴게소가 보여요. 휴게소네. 에이씨, 근데 아, 지금 휴게소 들렸다 가기 너무 시간 아깝잖아. 아, 그냥 가. 아, 빨리 가가지고 야, 조금 더 세리 밟아가지고 그냥 가면 되지. 도착하면 되지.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요런 거랑 똑같은 상황인 거예요. 자기가 지금 뭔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기가 잠깐 뭔가 자신만의 충전 시간을 갖는 게 너무나도 시간이 아깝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번아웃이 와요. 번아웃. 근데 이 번아웃의 크기가 뭐 남들이 느끼는 그 보통의 번아웃으로 해결이 안 돼요. 뭐 번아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 주말에 시간을 내가지고 자신만의 시간을 보낸다든가, 아니면 뭐 길게는 일주일 휴가를 간다든가, 아니면은 아예 1년을 해가지고 안식년을 간다든가, 뭐 이러한 방법이 있지만, 이러한 방법들이 있는데, 만약에 이 모든 것들을 내가 채워야 할 것들을 채우지 못하고 참고 계속 이 일을 한다. 의무감이 들면서 하게 된다. 그러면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번아웃 와요. 근데 이 번아웃은 이 하루 이틀, 일주일, 1년, 몇 달로 해결되지 않는 번아웃이 와요. 그냥 아예 이 일을 영원히 놓게 되는 번아웃이 와버리는 거예요. 이 일을 아예 놓게 되고 자신만의 뭔가 채워줄 수 있을 만한 뭔가 다른 일을 또 찾아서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했는데 자기가 원하는 그런 걸 채우지 못한다 싶으면은 또 그 일을 관둬버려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다 참고, 졸음 참고, 화장실 참고, 자동차 몰고 고속도로 주행하다가 결국에는 큰 사고가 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게. 그래서 또 새로운 차를 또 뽑겠죠. 병원비 엄청 나오고. 이처럼 이렇게 해결할 수 없는 번아웃이 터질 때에는 새로운 일을 찾는데 그만큼 또 시간과 비용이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이유예요. 세 번째 이유는 뭐냐? 자, 자기가 뭐 때문에 힘든 줄 알아요. 자기가 지금 충전이 필요한 타임인 줄 알아요. 그래서 이 충전이 필요해서 자신 이제는 쉬어야겠다라고 결단을 해요. 결심을 해요. 이제는 잠깐 쉬었다가 지금 나만의 시간을 가져야 된다. 나의 충전을 필요하다. 쉬어야지. 이걸 해야, 이렇게 이제 내가 충전 받아야지. 이렇게 결심을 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자신이 어떻게 충전을 해야 되는지 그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 남들 따라 하는 거예요. 남들 따라서. 다른 사람들은 충전 방법을 할 때, 술을 마신다거나 그러면서 야간, 금요일 밤에, 어제 저녁이겠죠. 어젯밤에, 토요일, 금요일 밤에 술집에 모여서 직장 동료 아니면 동창놈이랑 같이 모여가지고 한잔 빨아삐리뽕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먹고 죽자 뭐 이러면서 술로 채운다던데 나도 한번 술을 마셔볼까 <laughs> 이렇게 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PC방 가가지고 게임하면서 뭐 시간 보낸 충전을 한다던데 나도 게임을 해볼까 그러면서 이제 막 하는 거죠. 네. 뭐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만의 충전 방법을 찾았으면 정말 다행이에요. 근데 불행하게도 그 자기만의 충전 방법을 찾는 사람이 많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도 마음속엔 여전히 뭔가 허전하다라는 거예요. 채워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자기만의 뭔가가 있는데 그 자기만의 뭔가를 못 찾는 거예요. 너, 야, 힘들 때 너는 뭘 하시냐? 야, 씨, 나는 야, 힘들 때마다 난 집에 그 와인바에 앉아가지고 나 와인 다 먹는다? 오, 나도 해봐야지. 이래가지고 했는데 안 채워지는 거예요. 안 채워지는 거예요. 내 머리만 아파요. 막 취해가지고, 아, 취한다. 아, 머리 아파, 씨. 이거, 씨. 아, 김대리, 이 새끼, 이거, 씨. 이걸 왜 알려주시, 이 돈도 안 되네, 씨. 이렇게 돼버려. 그런 걸로 인해서 자기만에게 맞는 방법을 못 찾는 거예요. 만약에 계속 그러한 현상이 벌어진다 그러면은 진짜 자기만의 방법을 찾지 못하고 계속해서 뭔가에 허덕이는 그러한 마음을 느낀다라는 거예요. 뭔가를 해도 뭔가 빈 게 생긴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이 상담학적인 부분, 심리학적인 용어로 공허함이라고 해요. 공허함. 정서적 허기, 공허함이라는 거예요. 근데 재밌는 사실은 뭐냐면은 우리는 그 공허함을 눈치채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공허함을 눈치채더라도 이거를 빨리빨리 채워야지라는 거에만 급급하다라는 거예요. 이 공허함을 어떻게 채워야 될까 그러면서 거기에만 급급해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공허함을 느끼는 거를 오히려 더욱 자기 자신을 죄악시하게 여겨요. 내가 이 공허함을 지금 느낄 새가 어디 있어? 아, 이렇게 공허함을 느끼면 나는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 거야? 이러면서 자기가 이 공허함을 느끼는 거를 굉장히 죄악시한다라는 거예요. 죄악시라고 하니까 뭔가 약간 신앙적인 용어 같긴 한데, 하여튼 너무 부정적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사람들은 한 번쯤은 이 공허함을 제대로 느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공허함을 제대로 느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뭔가 자기만의 충전 방법을 찾는 것 같아요. 이 공허함을 제대로 느껴봐야 내가 지금 뭐가 필요한지, 나에게 맞는 이 충전이 뭘지를 한번 찾아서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는 그 충전 방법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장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제가 뭐 손 들고 발표해보세요 이렇게 해가 좀 힘든데, 여러분들에게는 여러분들만의 충전 방법이 있느냐 이거예요. 다양한 방법이 있을 거예요. 어떤 분은 뭐 책을 읽는다거나, 어떤 분은 나에게 위안을 주는 사람의 영상을 본다거나, 어떤 사람은 음악을 듣는다거나, 어떤 사람들은 등산을 한다거나, 어떤 사람들은 막 공원을 간다거나, 공원에 피크닉을 간다거나, 이런 방식으로 자기만의 그 충전을 할 거란 말이에요. 이런 방식으로. 또 그 위에 뭐 운동을 한다거나, 뭐 그런 방법들이 있다. 그런 방법들을 사용하면서 자기의 그 충전을 채워나간다는 거예요. 그런 충전 방법이 우리에게 있으면 얼마나 좋겠냐라는 거예요. 우리 각자만의 그 충전 방법을 하나씩 있으면 어떨까? 우리 이게 사람의 피드백이 솔직하게 중요해요. 저도 맨 처음에 강연했을 때 이러한 질문을 받았을 때는 뭐라 생각했냐면은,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은, 야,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너는 너야. 너는 네 방식대로 해! 라고 했는데, 또 저도 그렇게 밀고 왔는데 솔직하게 얘기하면 계속 저항받는 게 사람이거든요. 어느 일을 하다가 보면은 하는데 중간에 또 딴지 걸어요. 또 시비를 건단 말이에요. 야, 이거 별로 아니냐? 야, 이거 가지고 뭘 하겠다고. 아, 하지 마, 하지 마. 이렇게.